처음 극장에서 본 영화에 어떤 대사가 있었는데 그게 엄청 위로가 됐거든요. 근데 자막이 없었으면 내가 무슨 말인지 몰랐을 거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말과 말 사이에 다리를 놔주는 저 사람은 누굴까? 나도 저런 거 하고 싶다. 참 좋겠다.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더라고요. 그래서 죽어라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<laughs> 진짜 이렇게 됐네. 저는 일할 때 뭔가 되게 부자 된 기분이 들거든요. 어떤 한 세계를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히 다 이해해서 세상에 알려주는 그 기분이 뭔가 손에 가득 쥐고 있는 그런 기분? <laughs> 내가 뭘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라 꼭 부자 된 기분이더라고요. <laughs> 기성겸 씨도 부자 되세요. <laughs>